아멘. 찬양대 찬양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착각은 자유가 아닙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누군가 착각은 자유다라고 한 이야기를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남자들은 거울을 보면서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꽤 괜찮게 생겼다라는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여자들은요, 남자들이 같은 방향으로 걷게 되면 관심이 있어서 따라오는 줄 안다고 합니다. 연애하는 남녀는요, 결혼만 하면은 깨가 쏟아질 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요, 아들이 결혼하고도 부인보다 엄마를 먼저 챙기는 줄 안다고 합니다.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자식이 나이 들면 효도할 줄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다 착각이죠. 어떤 아주머니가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옆에 젊은 아가씨가 앉아서 졸고 있더랍니다. 그리고 그 아가씨 앞에 어떤 중년 남자분도 서서 너무나 피곤했는지 졸고 있더랍니다. 이 두 조는 사람을 이렇게 물끄러미 보고 있는데 이 중년 아저씨가 졸다가 이게 침이 이렇게 흐르더니 이 앉아서 졸고 있는 아가씨 손등에 툭 침이 떨어졌더랍니다. 아, 이제 큰일 났구나. 이 아가씨가 이제 소리 지르고 싸우겠구나 해서 이게 보고 있었더니 이 아가씨가 침이 떨어지니까 잠이 탁 깨더니 고개를 들지 않고 이렇게 주위를 흘깃흘깃 살피더니 이거를 입으로 싹 훑더랍니다. <laughs> 착각은 자유라지만 때로 착각이 큰 화를 불러온 케이스이죠. 지금과 같이 팬데믹 상황에는 더 위험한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오늘도 우리들은요, 착각을 하면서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착각들은 뭐 소소한 웃음을 불러오기도 하고 그 착각이 우리들의 삶에 그렇게 커다란 해를 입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착각들은요, 우리의 삶에 엄청난 결과를 불러오기도 하고 특별히 성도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착각을 하고 살게 되면 반쪽짜리 신앙생활, 즉 절름발이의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착각하며 살아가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 수리아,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에 첫 번에 한 것이라.
이 구절이 어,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이 구절 때문에 사실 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신빙성에 의심을 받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요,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된 해가 에이디 육 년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인구조사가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 기록은 가짜다, 거짓이다라고 주장하는 근거가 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유명한 유학자도 이 구절을 근거로 성경에 기록된 예수 탄생 기록이 가짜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뭐 시간도 없고 복잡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다 전달할 이유도 없지만 간단하게 이 주장에 대해서 몇 가지 반박을 해보면요. 인구조사는 에이디 육 년에 처음 있던 일이 아니고요. 그 이전에도 이미 정기적으로 또 필요에 따라 실시되어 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말 번역에 처음 한 것이다 라고 번역된 헬라어로 프로토스라는 이, 어, 형용사, 어, 어, verb는요, 처음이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지만 이전에, 전에라고 번역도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레네가 총독이 되기 전에 행해진 것이다라는 번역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이고요. 또 구레네가 총독이 되었다라는 이 칭호에 대해서 이것이 임시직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식 직함을 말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정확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생들을 가르칠 때마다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성경을 이해해야만 믿느냐 아니면 더 믿기 위해 이해하느냐, 우리의 태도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그 지식이 전부인 양 성경에 들이대고 그 지식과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성경이 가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지식은 굉장히 제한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고 사실이다 믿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그것과 맞지 않을 때, 상충될 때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더 많은 지식을 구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지, 그것 때문에 성경이 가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삼 절에 보시면 이 가이사 아구스도 그리고 시리아 총독인 구레뇨의 명령에 따라 모든 사람이 각자의 고향으로 호적하러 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사 절에 보시면 요셉과 마리아도 함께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연극의 한 장면이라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러한 연극에 대해서 우리들은 많이 보아왔을 것입니다. 주인공인 요셉과 마리아가 지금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러 갑니다. 누구 때문에? 당시 유대를 통치하던 로마 황제 아구스도, 그리고 유대를 다스리던 이 구레뇨라는 세상 권세 잡은 사람들의 명령에 의해서 이 두 주인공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을 때가 많지 않습니까? 세상에 힘 있는 자들, 권세 있는 자들, 능력 있는 자들이 이 세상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들이 지배하고 다스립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살던 시대처럼 말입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고 아직도 그 시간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사실은요, 이 팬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시간 동안 어려운 사람들은 더 어려워진 반면에 이 땅에 힘 있는 사람들은 더 부하게 되었다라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힘 있는 사람들은 계속하여 자신의 부를 창출해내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더욱 견고히 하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미국이라는 이 거대한 경제대국을 사실 상위 몇 퍼센트 사람들이 움직인다라는 말은 뭐 공공연한 사실이 아닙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 절을 보시면요, 이 누가는 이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중요한 단어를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다윗 그리고 베들레헴입니다. 사 절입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지금 다윗과 베들레헴이라는 단어를 이 누가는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를 통해 이 다윗, 베들레헴, 유다라는 이 지명은요, 굉장히 중요한 지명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리라 말씀합니다. 즉 다윗의 후손을 통해 메시아 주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오늘 그 다윗의 후손, 그 다윗의 자손 요셉이 지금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십칠 절 십팔 절에도 보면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는요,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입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명확하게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을 통해 이 땅 베들레헴에 보내시기로 한 이 구약의 약속, 성경의 약속이 지금 성취되고 있음을 누가는 자신이 겪었던 일들을 기록하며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일어났던 사건을 말할 뿐만이 아니라 이 사건은 이미 구약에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음을 그는 바라보고 모든 독자들도 그 구약의 성취, 그 예언의 성취를 듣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다윗과 베들레헴이라는 단어를 강조하여 이곳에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다시 말해 지금 이 세상은 권세 잡은 자, 능력 있는 자, 힘 있는 사람에 의해 움직이고 통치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주관자가 되신다. 잊지 마라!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보이지 않는 손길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누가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첫 번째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누가 진정 이 세상을 움직이고 통치하는가라는 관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때때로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시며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힘 있는 자, 권세 있는 자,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마치 이 땅을 다스리는 것처럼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합니다. 그리고 나도 저런 통치자의 자리에 오르길, 나도 그러한 능력을 얻어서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기를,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세상에 힘을 얻기를 어쩌면 우리는 그토록 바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착각하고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바로 이 세상은 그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그 어떤 힘 있는 자에 의해서도, 그 어떤 능력 있는 자에 의해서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때로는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방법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 땅을 다스리시는 오직 한 분이시요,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온 우주의 창조주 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유명한 신학자 데렐 벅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Luke portrays Augustus as the unknowing agent of God. 누가는 지금 이 아스구도 그리고 구레뇨라는 사람을요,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에이전트로 지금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낸 이 칙령, 호적하라라는 칙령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우리는 세상 권세자들, 힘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 그런 자리에 그런 힘을 얻기 위해 우리는 아둥바둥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겸손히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계획에 정말 나의 삶이 사용되기를 기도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자신의 약속을 성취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지금 이 순간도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은 주님이 주인 되십니다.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기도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요, 나의 삶, 특별히 세상의 눈으로 보기에 보잘것없는 우리의 삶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큰 계획과 하나님 나라의 사명에 우리는 쓸모가 없고 혹 별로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라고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성도들이 착각합니다. 무슨 착각을 하냐면요, 내가 세상적으로 잘 준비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잘 사용하실 것이다 생각합니다. 맞는 말 같습니다. 예전에 한국의 청년 사역으로 유명했던 한 목사도 청년들을 다그쳐서 세상에서 최고가 되고 세상에서 잘 나가고 그리고 그러한 자리에서 하나님께 쓰임 받아라, 그러한 메시지로 청년들에게 센세이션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일정 부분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밑바탕에는 어떻게 보면 이러한 잘못된 생각이 깔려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좋은 직장, 내가 좋은 학교, 내가 세상적으로 힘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 즉 잘 갖춰지고 세상적으로 준비된 나를 사용하셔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여러분, 저도 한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 유학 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하나님께서 그 박사학위를 통해 잘 사용하시겠지, 영광 받으시겠지. 근데 여러 가지 경험을 겪으면서 깨닫게 된 한 가지는 하나님은 저의 박사학위가 전혀 필요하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직장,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이다, 우리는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내가 조금 무엇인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만하게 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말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셨지, 우리는 착각합니다. 반대로 내가 세상적으로 내세울 것이 없을 때 우리는 움츠려들고 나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는 실망하며 자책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온 우주의 창조주 되시며 이 땅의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어떤 것의 유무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고 못 이루기도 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세상 통치자들까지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가, 그 자리가 영광스러운 자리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만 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사명자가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요셉과 마리아는요, 특출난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힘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아니, 오히려 이 하나님의 뜻 때문에 사회적으로 사람들에게 지탄받고 삶의 위험을 초래하는 삶의 자리였지만 요셉과 마리아가 공통적으로 놓치지 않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나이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와 요셉의 삶은 세상의 사람들이 알아주거나 세상의 사람들의 눈에 정말 대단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이 마리아와 요셉의 삶은 정말로 대단한 삶이었습니다. 왜? 말씀대로, 분부대로 행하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저에게는 사 년 반 동안 시카고에서 몇몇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섬겼던 작은 교회가 저의 삶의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한빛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이 자리가 저의 사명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 자리가 이루어주신 가정에서 아이들을 사랑과 정성으로 키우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자리는 나를 보내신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여 성실히 일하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자리는 내가 매일 만나는 모든 주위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흘려보내는 자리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가 크고 중요하냐? 그것이 멋진 잡이냐? 그것이 우리의 관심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보다 우리의 관심은 과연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분부대로 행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인가가 우리의 관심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이 마리아와 요셉이 순종하였을 때 그들은 구약의 놀라운 메시아 사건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일에 정말 큰 쓰임을 받는 놀라운 복을 누렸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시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들의 순종은 그들의 삶 가운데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그 순종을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의 성취는 무엇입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목도하게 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지금 자신들의 순종과 이 아기 예수의 탄생이 삼십 년 후 어떤 놀라운 일로 귀결될지 알았을까요? 아마 그들은 그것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어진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한 그들을 통하여 그 놀라운 약속의 씨앗이 오늘 본문의 열매 맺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하니 우리 똑똑한 한빛교회 성도님들은 세 가지 착각을 이야기한다고 했는데 지금 두 가지밖에 이야기 안 했는데 왜 마치냐? To be continued입니다. 채널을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날 설교에 이어서 세 번째 착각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맡기신 정말 귀한 사명의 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팬데믹이라는 상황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절망하고 낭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과 사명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권세자도 능력 있는 자도 나 자신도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시며 오늘 나에게 주어진 아무리 보잘것없고 아무리 작은 것 같은 그 사명의 자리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하시며 감사하실 때, 최선을 다해 그 일을 감당하실 때 우리의 순종과 사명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 감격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어렵고 소망이 없고 앞이 깜깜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전히 이 땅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우리는 믿기에 또 소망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성탄의 아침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기쁜 소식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통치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땅에 우리는 사명자로 보냈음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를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능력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고백하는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가 이 땅 가운데 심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우리 한빛교회 공동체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드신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찬양하오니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 땅 가운데 뿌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나에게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선포하며 흘려보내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백이십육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